안녕하십니까. 아, 저는 신용보증기금 남대문 지점 김우철 팀장입니다. 어, 제가 지금 소개해드릴 내용은 앞서 중진공에서 해주신 설명과 어찌 보면 유사할 수도 있는데요. 아, 가장 큰 차이점 먼저 말씀드리고 어, 이후 설명할 때도 가장 큰 차이점 위주로 설명을 드려서 좀 시간을 효율적으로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저희는 이제 보증하는 기관입니다. 쉽게 대부분 알고 계시겠지만 저희는 이제 기업들이 은행권의 금융채무를 부담할 때 이제 보증하는 기관이다. 그래서 여기서는 금리라는 표현이 대부분 사라져 있고요. 보증하는 영역에 저희가 보증을 통해서 중소기업을 지원한다, 이렇게 이해해 주시면 가장 이해가 빠르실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제 저희 기관의 소개부터 해서 하는 일들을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고, 어, 자세한 사항들은 지금 밖에 신용보증기금에 저를 비롯한 직원들이 나와 있으니까 문의 주시면 잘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다 아시는 것처럼 저희들은 이제 중소기업에게 신용평가를 통해서 어, 저희가 보증을 함으로써 그, 어, 중소기업의 지원 자금 애로사항을 해결할 수 있도록 설립된 준정부 공공기관입니다. 뭐 가장 많이 하는 게 이제 보증이고요. 저희는 크게 의사결정을 이제 다 대부분 알고 계시는 것처럼 기업 신용평가를 통해서 의사결정하고 있다, 이렇게 좀 이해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크게 보면 이 절차적인 면에서는 현재 여러분들께서 뭐 대부분 다 저희 일반적으로 저희 조직이 신용보증기금은 전국에 백여 개 점포가 있고요. 서울에도 많은 점포가 있고, 그다음에 저희들 혹시 홈페이지나 관심 있는 분들 아시겠지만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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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타트업 지점이라고 그 명칭되어 있는 지점이 전국에 열 개가 있습니다. 그래서 크게 백십 개의 영업 조직이 있기 때문에 관련된 사항은 이제 문의 줄 수 있는데요. 직접 이제 직접 부딪히시다 보면 아마 전화 연결이 어려울 수도 있는데, 여러분들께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홈페이지 접속하시는 게 가장 빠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을 위해서라도 보시면 홈페이지에 접속을 해보시면 본인 기업에 크게 보면 기업에 가입, 회원으로 가입하고 그 희망 금액, 자금이 필요한 사유 몇 가지 사항만 이렇게 입력을 해주시면 각 담당 사업장별로 담당되는 영업점에 이 사실을 검토할 사람 다 배칭을, 매칭을 시키거든요. 그게 가장 어찌 보면 빠른 접근 방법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보시면 이렇게 자료가 좀 많은데요. 이렇게 홈페이지에 보시면 저희들이 그 고객 동의를 받습니다. 저희가 신용평가를 하기 위해서는 기업은 당연한 거고, 저희들은 법인 기업 기준에 보면 실제 운영하는 대표님에 대한 서류도 어, 금융 혹은 신용평가 자료도 신용평가에 구성하는 요소이기 때문에 동의서를 받고 일을 하고 있습니다. 동의서를 작성하시면 여기 있는 서류의 대부분들이 다 저희들이 공공행정망을 통해서 대신 발급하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직접 서류를 발급하기 위해서 공공기관을 간청을 가신 일은 거의 대부분 사라지고요. 저희에게 주실 나중에 이제 심사 때 주실 자료들은 직접 여러분들께서 갖고 계신 사업 계획, 그다음에 임대차 같은 경우에는 계약서, 이런 것들은 이제 어쩔 수 없이 저희들한테 좀 따로 주셔야겠지만 그, 그마저도 온라인 시스템을 통해서 제출할 수 있는 시스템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홈페이지 접속하셔서 회원가입하시고 기록 남겨주시고 동의해 주시면 가장 빨리 저희들하고 접촉, 예, 만날 수 있는 지름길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심사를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이제 통지해드리고 이제 보증료 납부하시면 저희는 은행에 보증서를 예, 어찌 보면 이제 제출하게 되는 거죠. 이 모든 과정들이 이제 전자적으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어, 과거에는 저희들이 이제 서면 보증서라고 해서 보증서를 직접 드렸습니다만 여러분들께서 막 보증서를 실물로 보기는 좀 어려울 거고 혹시 이제 약장하실 때 한번 요청하시면 그것들은 다 사본으로 다 제공하고 있습니다. 아, 저희들이 이제 크게 기업을 창업, 성장, 성숙, 재도약, 재도전 이 단계로 구분하고 각각의 특성에 맞는 여러 이제 상품들 그리고 프로세스들을 가지고 있는데요. 어, 큰 특징 위주로 설명을 드리고 본인에게 맞는 상품을 한번 보셔서 접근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먼저 창업에 대한 내용으로 보면 어, 예비 창업, 신생, 창업 초기, 성장, 유망 창업 이렇게 있는데요. 그러니까 가장 특징적인 게 저희들은 아까 청, 청년창업학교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저희들이 대상이 되는 건 중소기업이기 때문에 대부분 저희들이 신청하는 기업들은 저희들도 기업을 대상으로 합니다. 근데 예비 창업만 특별하게 창업 전 육 개월 이내 일부 업종에 한해서 이러이러한 특성 있는 기업들이 창업을 한다고 하면 사전 승인하고 나서 육 개월 이내 이 사업 계획대로 승인이 된 내용대로 창업이 이루어지는 경우에는 사전 승인된 금액 범위 내에서 보증이 나가고 있고요. 그 나머지들은 다들 각각 특성에 맞는 기업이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다음에 이제 이번에는 약간 이 그 대표자 특성에 맞게 약간 구분을 해본 건데요. 이렇게 보시면 대표자가 청년인 경우, 어, 신중년인 경우, 또 각각의 저희가 협약을 맺고 있는 개별 금융기관들과의 특색을 통해서 어, 여러 창업기업에게 관련된 보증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크게 보면 저희들도 이제 준정부 공공기관이기 때문에 정부의 중소기업 금융정책에 맞춰서 저희들이 이제 약간 우대되는 상황이 있는데요. 크게 지금 현재 이천이십오 년도에 큰 흐름은 이제 고용, 수출, 소부장 쪽에 약간 중심이 먼저 좀 맞춰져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우대 사항들은 크게 보면 보증 비율과 보증료입니다. 왜 그게 우대 사항이 되냐 그러면 은행의 입장에서 보면 저희가 책임 비율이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여신금리를 떨어뜨릴 수 있는 유인이 생기는 거고요. 보증료는 실질적으로 여러분들에게 혜택이 갈 수 있도록 구성되어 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신성장 산업 같은 경우에는 정부 가이드라인에서 그 맞는 업종이 이제 대부분 알고 계실 거고요. 문화산업, 서비스업, 아이피 같은 경우에도 저희들이 좀 많이 보증을 하고 있기 때문에 관련된 내용을 그 홈페이지에 남겨주실 때 특색 있는 기업, 그 우리 회사의 강점 혹은 맞는 내용을 적어주시면 꼭 맞게 매칭되게 저희들이 상담하고 그 관련된 내용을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어, 어느 정도 좀, 좀 규모가 되면 이제 보시는 것처럼 이제 수출, 사업 재편 뭐 이런 내용들이 발생할 수 있는데요. 아까 말씀, 이거 보시면 자세한 내용들은 오시면 또 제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다음에 이제 재도약, 재도전 관계에서 보면 이제 재도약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어, 재도약 구분되는 게 이제 채무 발생 유무인데요. 크게 보면 금융권의 큰, 그러니까 그, 그 저희 쪽의 대위변제가 발생하기 이전 단계에 어떤 경영상의 단순 애로사항이 발생했을 때 컨설팅을 어떤 해보고, 그다음에 그, 그 내용을 바탕으로 저희들이 좀 선별해서 보증하는 게 크게 보면 재도약 단계라고 애로기업에 대한 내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실패기업은 크게 보면 저희 쪽에서 채무가 발생해서 이제 채권 채무가 성립된 그 기업에게 다시 한번 도전의 기회를 한번 더 부여하는 제도를 현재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다음에 또 이제 유동화 회사 보증은요, 저희들이 이제 좀 규모가 큰, 어, 기업들을 대상으로, 어, 저희들이 보통 한, 한 개 기업에 나갈 수 있는 최소 단위를 한 십억 정도로 생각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영, 어, 연한 매월인데 일, 이월 혹은 이제 칠, 팔월, 십이월이 빠지기 때문에 연간 발행할, 그러니까 매월 한 번 정도 발행을 하는데 대략 한 팔 회에서 구 회 정도 발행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건 아직 구체적인 올해 내용이 발생되지 않아서 홈페이지에 내용이 안 나와 있는데요. 보통 저희가 상반기에 내용이 확장되는 경우에는 홈페이지에 이번 달에 어느 정도 발행이 됩니다. 영업점에 문의 주시면 설명할 수 있습니다라고 다 고시하고 있고요. 뭐 가끔씩 저희 홈페이지 한번 봐주시면 내용을 참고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크게 보면 기업이 회사채를 발행함에 있어서 저희가 보증을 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여러분께서 발행한 그 회사채는 크게 보면 기관 투자자들이 다 동시 저희들하고 어, 미리 발행 관련된 내용을 확인한 후에 그러니까 사간다 이렇게 되시면 되기 때문에 직접적인 이제 자금 지원 효과가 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다음에 또 그 외에도 저희가 직접 투자를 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보증 연계 투자는 말 그대로 저희가 직접 투자를 하는 거고요. 보증이 연계됐다는 건 제 보증기업에 투자한다는 의미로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투자 옵션부 보증은 저희가 이제 보증을 함에 있어서 이 보증액이 나중에 투자로 귀결될 수 있도록 저희들이 이제 약정을 맺고 보증하는 경우가 있고요. 엠앤에이 보증이라든가 펀드 출자금에 대해서도 이제 보증을 또 특별하게 또 하고 있는 제도가 있습니다. 관심 있는 기업들도 또 말씀해 주시면 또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다음에 여러분 또, 또 저희들이 많이 하고 있는 그 내용 중에 하나가 이제 신용보험인데요. 예, 이 중소기업 여러분들이 가끔씩 이제 애로사항이 발생하는 것 중에 하나가 판매대금에 대한 회수 위험이 이제 발생하는 거에 대한 저희들이 이제 보험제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에 신용평가의 핵심은 여러분들을 평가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에게 여러분이 판매한 그 회사에 대한 신용도에 따라서 저희들이 그 신용도가 좋으면 그 회수 그, 그 손실 처리 위험이 낮다고 보고 그 관련된 맞게끔 이제 보험료를 구성하고요. 여기가 너무 안 좋거나 조만간 부실할 것 같으면 이제 인수가 거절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크게 보면, 어, 저희들이 이제 이 로직의 출발은 여러분 회사들이 일 년 동안 어떤 A 기업 혹은 전체의 매출액이 어느 정도라고 발생할 거라고 보고 그 기업 각각의 기업으로부터, 어, 평균적인 매월 구조, 어, 월말 결제받는 구조라고 하면 그 중에 한 십이분의 일 정도가 외상금이 발생할 거라고 보고, 그게 이제 여러 거래 관계에서 크게 보면 뭐 크게 max 어느 정도 됐겠다라고 추정하는 후에 그 관련된 보험료를 산출해서 받고 있는 구조고요. 그리고 그 기업이 실질적으로 향후 일 년 동안에 정말로 여러분에게 판매 대금을 지급하지 않는 그런 유효 지급 불량이 발생하는 경우에는 저희가 청구를 하게 되면 그 실제적인 손해의 범위 내에서 저희들이 보험금을 지급하는 제도입니다. 예, 보시는 이제 그런 내용들이 이제 개괄적으로 이제 설명되어 있으니까 이 내용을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요 내용들은 제가 큰 내용으로 설명드렸던 내용에 가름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다음에 아까 제가 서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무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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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타트업 지점이라고 이제 표시되어 있는 저희들 조직, 영업 조직이 있는데, 크게 보면, 어, 삼 년 이내 기업 중에서 아직 열심히 미래를 꿈꾸는 기업들의 그 성장 가능성을 저희들이 보고 여러 프로그램을 통해서 스타트업을 지원하고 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크게 보면 저희 조직에서는 그냥 무슨 무슨 예를 들어서 저희가 저 남대문 지점이라는 게 있고 서울 뭐 마포 청년 스타트업 지점, 그러면 그 스타트업 지점이라 표현되는 것들이 이 업무를 담당하고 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거기에서는 저희들이 이제 벤처 평가도 의뢰받아서 지금 하고 있고요. 뭐 이런 내용들은 뭐 관심 있는 분들은 뭐 대부분 알고 있는 내용이라고 좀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그다음에 팩토링 같은 경우에도 이제 직접 저희들이 이제 그 외상대금에 대해서도 그 팩토링 기능을 수행하는 업무를 일부 좀 하고 있기 때문에 관심 있는 내용분들은 좀, 좀 더 말씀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뭐 이런 내용들은 기업에 도움되는 내용 중에서 이제 저희들이 하고 있는 내용 중에 관심 있는 기업인데 가장 또 많이 하는 게 이제 컨설팅인데요. 컨설팅 같은 경우는 창업기업인 경우에는 대부분들의 그 컨설팅 비용을 저희들이 그 국가로부터 위탁받아서 대부분 여러분들께서는 크게 수수료가 그러니까 내지 않도록 저희가 하고 있기 때문에 관심이 있는 기업들은 저희 홈페이지 참조해서 컨설팅 신청해 주시면 관련된 전문가들을 매칭해서 컨설팅도 진행해 드리고 있습니다. 저희 업무 이렇게 좀 소개했고요. 또 부족하신 부분들은 저희 직원이 좀 밖에 또 특히 이제 보험 관련된 내용도 저 전문가 밖에 나와 계시니까 설명해 주시면 잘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간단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예, 소개, 저희는 뭐 팔십구 년도에 설립됐고요. 지금까지 하고 있습니다. 보증기관들이 많습니다. 지금 저기 좀 전에 신보도 있었고 저희도 있고 각 지자체별로도 보증재단이 있습니다. 근데 저희가 다른 점은 모든 거를 기술 평가를 통해서 이렇게 지원한다는 게 차별성이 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보증이라는 결과물은 같습니다. 그리고 기술 이전, 기술 보호, 직접 투자도 하고 다양한 사업 영역을 기술 평가를 통해서 저희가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 제도는 뭐 보증이라는 행위는 다 같다라는 거고 기술력 위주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미래 가치를 위주로 하기 때문에 보통 일반 보증기관들은 과거 실적을 가지고 보증을 하는데 저희는 향후 추정 매출액으로 보증을 하게 돼 있어요. 그래서 매출 추이가 좀 이렇게 우상향하는 모양새를 띠고 계시다고 하면은 저희를 거래하시면 유리할 부분이 많습니다. 이제 직접적으로 저희가 대출을 못하고 은행에서 대출을 받는데 저희 보증사가 들어가는 이제 그런 구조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기술 평가 역량을 갖추고 있다라는 거, 이제 그걸 지금 보여드리는 거고요. 이제 각 기업별 이제 보증 한도인데 이거는 뭐 참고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운전자금 같은 경우는 이제 일회전, 아까 그 향후 매출액이라고 말씀드렸는데 그 일회전 소요자금이 매출액의 한 사분의 일에서 오분의 일 정도 됩니다. 업종별로 다른데 그 정도 생각을 하시면 되고, 창업기업들 같은 경우는 매출액을 따지지 않고 일억에서 이억, 삼억까지 이제 특례로 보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시설자금은 이제 시설자금 범위 내에서 하게 돼 있고요. 이제 올해 보증은 많이 할 것 같습니다. 저희가 준비를 많이 하고 있고 해서 주요 프로그램을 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게 좀 말이 좀 어려운데요. 이게 신성장 사 점 영 프로그램으로 돼 있는데 이게 미래 성장 기업들을 저희가 중점적으로 보증을 한다는 내용이고, 보시면은 이제 이런 첨단 제조라든가 에너지 이런 분야들을 이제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기업들은 저희가 사정, 저 운전자금 산정 한도나 이런 거를 그 우대한다라는 이제 그런 내용들이에요. 그래서 해당되는 사업 분야가 되시면은 저희한테 오시면 좀 유리한 면이 많습니다. 네, 아까 요 이제 사업 분야들인데 이제 차세대 사업 분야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요 scale-up 보증은 이제 기업의 성장 단계에 맞춰가지고 저희가 이제 차근차근 보증을 하는 단계들인데, 이제 매출액이 이제 성장성을 띠고 있다든가 그랬을 때 저희가 이제 보증을 하는 프로그램입니다.
뭐 이제 소부장, 이게 이제 소재 부품 장비 산업들이 이제 수도권에 이제 서울 쪽에도 이렇게 많지가 않아요. 공장들이 별로 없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저희 쪽으로 오시면 상당히 우대하는 프로그램이 많으니까 오시면은 저희가 적극적으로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스마트 제조 공장이라든가 이런 부분도 이제 저희가 은행이 이제 수-, 수도권에 있는 경우에 은행이 서울 쪽에 있으면 저희가 지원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 공장은 이제 지방에 있다고 하더라도 그래서 스마트 공장을 많이 하신다 그러면은 저희 쪽으로 오셔도 우-, 우대가 가능할 것 같습니다. 이게 수출 기업 우대, 이거는 이 부 때 한번 다시 설명을 해드릴 것 같아서 일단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저희가 이제 청년 창업들을 이게 우대하는 프로그램이 다양해요. 근데 청년이라고 하면 이제 만 사십 세 이하라고 보시면 되는데 평가표도 훨씬 간단하고, 어, 우대하는 프로그램이 많습니다. 그래서 만 사십 세 이전에 창업하시는 경우에 저희가 적극적으로 지원하고 있으니까 그 단계별로 맞춰가지고 제가 저 뒤에서 계속 상담을 하고 있으니까요. 이따 오시면 제가 자세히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네, 이것도 뒤에 한번 나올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부 때 제가 다시 말씀드리고요. 네, 이것도 뒤, 뒤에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제 저희가 이제 알앤디 보증을 많이 해요. 이제 각 사업화 단계별로 하는데 개발 단계, 사업화 준비 단계, 사업화 단계별로 맞춰가지고 이제 매출이 없더라도 알앤디 소요자금 범위 내에서 하는데 주로 저희가 많이 하는 게 이제 회사 저 직원들 인건비. 그러니까 매출은 없어도 직원들을 뽑으셨다 그러면은 알앤디 프로젝트 같은 거를 이렇게 지원하고 진행하고 있는 부분이 있으면 저희한테 오셔가지고 상담을 한번 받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직원들 인건비를 주로 이제 개발비로 저희가 보고 보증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아이피 평가 보증도 이제 각 지점에서 다 하고 있는데요. 이제 가치 보증, 패스트 보증, 등급 보증이 있는데 등급 보증은 그냥 일반, 일반 매출액을, 매출액을 따져가지고 하는 거고, 가치 보증 같은 경우가 이제 그 전문 인력을 동원해가지고 가치 금액을 특허나 이런 거에 가치 금액을 산출해서 그 금액 범위 내에서 지원을 하는 프로그램입니다. 그리고 이제 아이피, 외부의 아이피를 우리 회사가 들어오려고 할 때도 저희가 그거에 대해서 보증을 하고 있으니까요. 요 내용에 해당이 되시는 부분이 있으면은 인수자금이라든가 뭐 양산자금 등 해당되는 부분이 있으시면 한번 저희하고 상담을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투자 연계 보증은 이제 엔젤 투자 연계, 벤처 투자 연계, 브이씨 투자 매칭이 있는데 이제 각 요건이 다 있어요. 엔젤 투자를 받았다든가 브이씨에서 저희가 이제 그 브이씨들을 다 정해놨는데 거기서 투자를 받은 경우에 그거랑 매칭을 해가지고 할 수 있는 보증 제도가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 투자를 받은 경우가 있으시면은 이것도 매출액을 따지진 않아요. 그 투자 금액에 따라서 맞춰서 하기 때문에. 예비 유니콘은 이제 유니콘 되기 전에 있는 기업들을 최대 이백억까지 지원하는 프로그램입니다.
엠앤에이 보증도 이제 저희가 요새 적극적으로 하고 있는데 인수나 합병 같은 걸 추진하고 계시다고 한다면은 한번 저희하고 한번 얘기를 해보시면 좋고, 이제 고령인 기업 뭐 인수하는 경우에도 저희가 좀 하고 있고 여러 가지 이제 방법을 많이 만들어 놨으니까 한번 해당이 되시는지 한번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게 저희가 요거하고 이제 taxonomy, 이게 이제 탄소하고 이제 중점적으로 하고 있는데 약간 지금 좀 이제 소강 상태이긴 합니다. 근데 어 이게 어떻게 보면은 이제 하, 앞으로 나아가야 될 방향이고 해서 그 탄소 감축이 된다든가 그 외부 감축, 자체 감축, 그 신재생 에너지 기업 대상으로 해가지고 저희가 중-, 적극적으로 이건 따로 예산 한도가 따로 있어요. 그러니까 대상이 되신다고 하면은 한번 저희랑 상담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K taxonomy 이것도 이제 저희가 이제 상반기에는 이제 지점에서도 이 평가를 할 수 있게 만들어 놔가지고 어, 해당이 되시는 경우에 이제 한번 보-, 보시고, 그리고 내용이 이제 녹색 기술 환경산업 기업들 위주로 하-, 돼 있으니까 뭐 혜택이 많습니다. 그래서 요거 한번 보시고 한번 신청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 기타 지원 제도인데 뭐 유동화 이건 뭐 아까 신보에서 했으니까 넘어가겠습니다. 이제 기술 거래 활성화 위해 가지고 이제 여러 가지 저희가 지원 사업들을 많이 하고 있어요. 이제 기술 거래 같은 거를 이제 다양한 방법으로 지원을 하는데 이게 이것까지 설명하면 너무 복잡해지기 때문에 제가 이거는 그냥 보시고 저희 홈페이지에 내용이 나와 있고 저희 그 테크쉐이프라는 사이트가 있는데 거기서 내용을 보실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궁금하시면 한번 들어가서 보시고 아니면 이따 저한테 상담할 때 한번 물어보셔도 되고요. 저희가 이제 노랑우산 공제처럼 아이피 지식재산 공제를 만들었어요. 그래서 여기는 이제 공제로 해서 이제 적금같이 부으시는 것도 있고 그거를 부은 거를 담보로 해가지고 대출도 받으실 수 있고 하는 이제 공제제도를 만들었는데 이제 많이 지금 납-, 납부를 하고 계십니다. 근데 부금 이자율이 지금 삼 퍼센트인데 삼 점 이오 퍼센트였다가 이제 요새 좀 또 떨어졌어요. 근데 그 삼 퍼센트 정도인데 일반 부금이고 이제 부금을 납부하고 이제 그걸 통해 가지고 이제 대출도 받으실 수 있고 이제 여러 가지 이제 혜택이 있으니까 한번 보시고 이거 한번 가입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보조 연계 투자 아까 했던 내용하고 크게, 어, 다른 점은 이거는 투자센터에서 직접 투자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저희 지점에서 하는 건 아니고 지점에서 이렇게 연결을 해드리면은 이제 투자센터에서 직접 투자를 들어가게 돼 있습니다. 팩토링, 예, 이것도 뭐 아까 나와, 나왔던 거니까 당좌를 쓰고 계시면 이 팩토링을 못 써요. 그러니까 당좌 거래를 안 하시는데 이제 이런 그 팩토링이 필요하시다 하면은 저, 저희도 하고 신보도 하고 중진공도 합니다. 이게 한번 상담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요새는 다 이제 전산으로 다 돼 있고 저기 디지털 지점 들어가셔가지고 보증 신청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방문을 하실 필요가 없어요. 인증서만 있으면은 그냥 약정까지 다 비대면으로 다 됩니다. 한번 저희를 만날 기회는 저희가 사업, 사업장을 한번 방문 드릴 때 그때 한 번만 만나고 만날 일이 별로 없습니다. 요새는. 그게 좀 비인간적이기도 한데 그렇게 지금 처리를 하게 돼 있습니다. 자료도 다 이제 온라인으로 제출하고 하니까 보시고 하시면 되고, 네. 그리고 지금 이게 자료가 저희 본점에서 만든 거라 저희 이제 종로 지점의 영업점에서 나왔거든요. 좀 내용이 많이 좀 괴리가 있어요, 현실하고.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지금 일월 달인데 아마 일월 달이라면 지금 금융기관들이 인사이동이 많고 해가지고 안 된다고 할 거예요. 보증도 안 되고 상담도 안 한다고 그러고. 근데 그렇다고 지금 뭐 신청 안 하고 계시면 안 되고 지금 일월 달, 이월 달 해서 삼월 달까지 해가지고 결산하기 전에 미리미리 다 신청들을 좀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왜냐하면은 이게 뒤로 밀리면은 계속 밀리게 돼요. 그리고 기간이 많이 걸립니다. 지금 보통 한 달 이상 걸리고 그러니까 아까 뭐 중진공에서도 뭐 월 단위로 받고 한다고 그러는데 저희는 그 정도까지는 아니어도 결산 삼월 말까지 결산하시고 사월 달 되면은 보증이 안 된다고 할 가능성이 높아요. 그러니까 준비들을 미리미리 하셔가지고 상담을 빨리빨리 하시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